광고 내용 중 인삼 제품인 것 같은데 피직삼이라고 나와요. 무엇인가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몸에 좋다는 인삼은 대개 5 내지 6년 이상이 되면 지력이 한계에 이르르므로 이때 채취를 한답니다. 이 채취하여 마르지 않는 인삼을 수삼이라 하지요. 하지만 수삼인 상태에서 오래 보관할 수 없으므로 이를 말리게 되지요. 말릴 때에는 경험을 쌓아오면서 껍질을 벗겨서 말리기도 하고 표피를 그대로 있는 채 말리기도 하지요. 껍질을 벗기는 이유는 건조를 빠르게 하는 의미도 있고 보기도 좋으며 그 약성을 약하게 할 필요도 있는 것이죠. 질문하신 피직삼은 껍질이 있는 곧은 인삼이라는 뜻이 됩니다. 이를 생채로 말린다고 하여 생건삼이라고도 하는데 생채로 말렸다는 뜻이겠죠. 피직삼은 표피에 있는 약성까지 포함하여 약미가 강하므로 약재로 주로 사용합니다. 껍질을 벗겨 곱게 말린 것을 직삼이라고 하는데 고려시대 개성 지방에서 약성은 약하지만 곱게 보이는 상업적 기술 아이디어로 말려 유통시키기도 했답니다. 이런 직삼이나 피직삼은 유통 과정에서 부러지기도 쉬운 점도 있었겠죠. 하여 곡삼이라는 것이 있는데 백제시대 때부터 금산에서 나는 작고 단단한 삼을 동그랗게 말아서 말려 유통하기 쉽게 했다는 내력입니다. 이 밖에 미삼이라 하여 피직삼, 직삼, 곡삼 등을 만들 때 잘라낸 뿌리를 말린 것이 있으며 태극삼이라 하여 홍삼을 개인이 만들지 못하게 하는 규정을 벗어나기 위하여 인삼을 물에 열탕하여 말린 인삼을 이릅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